네, 할렐루야. 30일 새벽 예배 말씀, 고린도전서 말씀 10장의 말씀입니다. 우상의 숭배를 경고함이란 제목이 잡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 법에 대해서 가르치는데요. 고린도전서 10장 말씀은 특별히 성적인 부정과 우상 숭배를 경계하는 말씀을 또 민수기 말씀을 가지고 계속해서 연계해서 비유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1절부터 5절, 3절까지 말씀을 잠시 읽어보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나는 여러분이 이 사실을 알기를 바랍니다. 우리 조상들은 모두 구름의 보호 아래 있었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모두 구름과 바다 속에서 세례를 받아 모세에게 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똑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고 모두 똑같은 신령한 물을 마셨습니다. 그들은 자기들과 동행하는 신령한 바위에서 물을 마신 것입니다. 이 바위는 그리스도였습니다. 구약의 출애굽과 광야의 여정을 그리스도의 이 비유와 말씀으로 특별히 반석에서 물이 났을 때 반석을 그리스도로 표현하면서 계속해서 내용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때 광야 출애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다수 하나님을 좋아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광야에서 멸망한 것을 예로 들면서 그 조상들의 악을 좋아한 것처럼 너희들이 그 악에 속한 자가 되지 않길 바라고, 바로 그러한 민수기의 얘기가 신앙의 본보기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행위 자체에 대해서 말하면서 우상 숭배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그들 가운데 얼마나 우상 숭배를 했습니다. 성경에 이르기를 백성들이 앉아서 먹고 마셨으며 일어나서 춤을 추었습니다. 여러분은 그들과 같이 우상 숭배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특별히 광야에서 또 미디안 여자들과 결혼 생활 없이 성적인 타락을 하면서 염병과 같은 심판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계속해서 그 이야기와 더불어서 전개하는 말씀 8절 말씀에 간음하지 말아라. 그들 가운데 얼마가 간음하였고 하루에 23,000명이나 쓰러져 죽었다.
그리스도를 시험하지 마십시다. 그들 가운데 얼마나 그리스도를 시험하고 뱀에게 물려 죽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얼마가 불평하는 것 같이 불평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파멸시키는 이에게 멸망을 당하였습니다. 간음과 또 우상숭배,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 불평, 이것이 엮여서 계속해서 바른 신앙의 길을 걸어가는 것에 대한 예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하게 따르는 자들은 우상숭배한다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넘어서면서 간음을 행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시험하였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간음하고 우상숭배하며 불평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의 결과가 바로 심판을 당하는 것이고, 또 불뱀이 나와서 사람들을 하루아침에 몇만 명이나 죽게 만드는 그런 심판을 당할 수밖에, 파멸시키는 이에게 멸망을 당한다라는 표현으로 이렇게 표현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어느 때 불평을 합니까? 순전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을 때입니다. 또 삶이 버거워 보이고 불평할 만한 환경들, 어려운 환난이 올 때, 어려워 보일 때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이 본문을 통해서 그들은 말세의 본보기다라는 표현을 써요. 민수기의 히브리 백성들은 우리 시대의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현장에 본보기와 같다. 그들처럼 되지 않도록 경고를 하는 내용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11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런 일들이 그들에게 일어난 것은 본보기가 되게 하려는 것이며 그것들이 기록된 것은 말세를 만난 우리에게 경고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라고 말씀하면서 그 유명한 구절 13절이 진행이 되어집니다. 여러분은 사람이 흔히 겪는 시련 밖에는 다른 시련을 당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상으로 시련을 겪는 것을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간혹 우리에게 있는 시련이 특별한 시련이고 왜 나만 이런가라는 견디지 못하는 그런 마음들, 적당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그 마음 때문에 불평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말씀에 대한 순종할 마음들이 연약해집니다. 바로 그것을 경계하는 것으로 불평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그러다가 우상숭배도 하고 간음도 하면서 죽음의 현장에 나아가는 것이다. 그러므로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하나님이 주신 적이 없다라고 못 박으면서 다 이것이 다 우리에게 적당한 시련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련과 함께 그것을 벗어날 길도 마련해 주십니다. 여러분이 그 시련을 견디어낼 수 있게 해 주십니다. 길도 내주시고 견딜 만한 믿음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것이다 라고 시련에 대한 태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시련 때문에 길을 벗어나지 않고, 시련 때문에 말씀을 벗어나지 않고, 시련 때문에 유혹이나 우상숭배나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일이 없기를 바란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러므로 결론적으로 14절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여러분, 우상숭배를 멀리하십시오. 자, 우상숭배는 하나님과 함께 서는, 말씀과 함께 서는 삶의 반대쪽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자리에 중심에 앉히려는 욕망의 투사가 거기에 있습니다. 우상숭배의 마음이 생긴다는 건 하나님의 말씀이 멀어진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여러분, 우상숭배를 멀리하십시오. 나는 지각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듯이 말합니다. 내가 하는 말을 판단하십시오. 우리가 축복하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닙니까? 우리가 떼는 빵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닙니까? 빵이 하나이므로 우리가 여럿일지라도 한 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모두 그 한 덩이 떡을 함께 나누어 먹기 때문입니다. 우상숭배와 더불어서 이 사도 바울이 비유하는 것은 우리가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한, 그리스도와 한 몸 되어진, 성만찬을 함께 떼는 그리스도와 함께 되어진 그런 몸인데 어떻게 우상숭배하듯 그런 일들에 참여하고 제물 먹는 사람처럼, 우상숭배하는 사람처럼 삶을 가져갈 수 있겠냐라고 말합니다. 육신상의 이스라엘 백성을 보십시오. 제물 먹는 사람들은 그 제단에 참여하는 사람 아닙니까? 사실 성만찬이란 것은 하나님의 이 예배의 장소에 참여하고 그 떡을 먹는 것을 또한 의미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그 식탁에 참여하는데 우상의 식탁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식탁에 참여하지 않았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닌데 거기에 참여하고 하나님을 의미 없이 만드는 그런 어리석은 일을 하지 말아라. 도리어 거꾸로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지 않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과 하나님과 연합되는 삶을 살 것이냐, 귀신과 함께하는 귀신과 연합된 삶을 살 것이냐, 아무것도 아닌 어둠으로 이끌어주는 그런 우상의 제물에 참여하는 자가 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누가 친교를 나눌 것이냐에 따라서 인생이 그렇게 닮아질 텐데, 하나님과 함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과 섬김에 하나님의 그 영적인 친교 안으로 나아간 사람들 아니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21절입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잔을 마시고 아울러 귀신의 잔을 마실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식탁에 참여하고 아울러 귀신들의 식탁에 참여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질투하게 하려는 것입니까? 우리가 주님보다 더 힘이 세다는 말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의 식탁에 참여받은 자인 것을 잊지 말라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전개하는 것은 모든 것을 다 허용한다고, 허용해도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말하지만 모든 게 다 유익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덕을 위해서 타자의 양심을 지키면서 삶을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유인데 뭐 이건 다 내 자유인데라고 하면서 다른 사람 시험에 걸려 넘어지는 일들은 하지 말아라. 믿음의 양심을 보호하면서 삶을 살아라라고 말합니다. 양심을 위한다는 것 참 배려하고 또 깊은 차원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 내가 하는 건데 뭐 내가 옳으면 됐지 뭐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넘어짐이 된다 그러면 내가 아무리 정당해도 좀 내려놓는 것입니다. 뭔가를 이 음식을 먹을 때 저거 우상의 제물에 드렸던 건데 저걸 저 사람이 예수의 사람이 먹네. 내가 먹을 때는 이건 그냥 하나님 주신 고기에 불과해 라는 정당한 마음으로 먹는 거지만 누군가 그런 의심을 하고 그런 식으로 따져들어서 넘어지는 마음이 있다 그러면 차라리 그걸 안 먹겠다라는 것이 바울의 논쟁인 것처럼 양심을 위해서 우리 먹지 말아라. 사실 초기에 기독교 대한민국 조선의 복음을 전하러 왔던 선교사들이 뭐 그들의 전통에 한두 잔의 술도 마시고 뭐 담배도 피고 하는 그런 거지만 한국에 와봤더니 야, 이거 문제가 심각합니다. 중독증이 너무 심하고 이걸로 다 인생들이 깨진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초기에 술과 담배를 못하게 했습니다. 근데 서양에 가보면 뭐 한두 잔 정도 술 마시는 거가 그냥 보편적 문화로 또 주어지는 문화, 기독교권의 문화도 있습니다. 아니, 나는 괜찮아. 나는 그 정도 자유는 허용해 라고 마시는 그 순간에 우리 한국의 그런 문화를 갖고 전통을 지켜왔던 사람들 중에서 보면은 어이구 목사가 술 마시네, 목사가 이 장로님이 술 마시고 담배 피우네, 이런 건 양심의 문제에 걸러지게 넘어지게 하는 일이라면은 그거 안 하는 게 좋다는 것이 사도 바울의 논증입니다. 웬만하면 정당해도 타인의 믿음의 양심을 배려하라는 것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타자의 믿음의 양심을 구하는 성숙한 신앙인이 돼서 걸림돌이 되지 않길 바란다라는 것이죠. 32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유대 사람들에게도 그리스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교회에도 걸림돌이 되지 마십시오. 나도 모든 일을 모든 사람의 마음에 들게 하려고 애씁니다. 그것은 내가 내 이로움을 구하지 않고 많은 사람의 이로움을 추구하며 그들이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의 영광 돌리고 어찌하든지 저들이 걸림돌에 넘어져서 주님을 발견하지 못하는 그런 오류가 되지 않고 어찌하든지 걸림돌이 되지 않고 그들이 나를 보았을 때 디딤돌이 돼서 그리스도께 나오게 하려는 그런 열심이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사역자 부부랑 대화를 나누는데, 식사를 하면서 대화를 나누는데 그분들 그러더라고요. 상대가 예수를 안 믿는다 그러면 자기는 간과 쓸개를 빼줄 정도로 최선을 다해 그에게 사랑을 베풀고 은혜를 베풀어서 그리스도가 만나는 도구가 자기 삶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했어요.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지만 그를 위해서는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면 조금이라도 걸림돌이 있다 그러면 안 하는, 그리고 최선을 다해 사랑하고 섬기려는 그런 마음의 표현을 볼 때, 이분들은 영혼을 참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있구나라는 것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11장 본문은 잠깐만 다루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1장 본문, 주일 본문 잠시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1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인 것 같이 여러분은 나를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이 부분에 참 대단한 이 헌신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누군가를 향해서 그리스도를 본받는 사람처럼 되려면 여러분 나를 본받으십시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참 놀라운 신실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특별히 문화에 대한 것, 여성, 남성, 또 머리에 뭘 쓰느냐에 따라서 가치관이 달라지는, 어느 곳에 가면은 머리를 드러내서도 안 되고 또 이 다리를 보여서는 안 되는 중동의 문화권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참 특이한 문화지만 그 문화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이고 그 의미가 되어진 것들을 그 문화와 복음과 말씀을 그 적절성을 갖고 잘 판단하도록 도전하는 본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뒷부분에 특별히 이 여러 가지 문화들 얘기를 하면서 중요한 얘기를 하나 전하는데 성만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 말씀 보겠습니다. 다음에 지시하려는 일에 대해서는 나는 여러분을 칭찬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모여서 하는 일이 유익이 되기보다 오히려 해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 되고 연합해야 되는데 파당을 만들고 분열을 만드는 문화가 성만찬을 할 때 나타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일하면서 늦게 왔는데 와봤더니 벌써 성만찬 다 자기들끼리 다 먹고 먹을 거 마실 게 없게 만들어 놓고 성만찬 자체가 분열의 씨앗이 되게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건드리고 있어요. 이때는 우리처럼 조그만 떡이나 조그만 이 잔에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찍어서 마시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요기가 될 정도로 떡을 먹고 포도주를 마신 일이 있었어요. 성만찬 하기 위해서 저녁에 모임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와서 미리 좋은 자리 찾아서 다 먹고 어떤 사람은 먹지 못하고 이런 일들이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21절 말씀, 20절부터 좀 읽어보겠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이 분열되어 있으니 여러분이 한자리에 모여 먹어도 그것은 주님의 만찬을 먹는 것이 아닙니다. 먹을 때 사람마다 제가끔 자기 저녁을 먼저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배가 고프고 어떤 사람은 술에 취합니다. 여러분에게 먹고 마실 집이 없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교회를 멸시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려는 것입니까? 내가 여러분에게 무슨 말을 해야 합니까? 여러분을 칭찬해야 하겠습니까? 이 점에서 칭찬할 수 없습니다. 성만찬을 그래서 바르게 이 성만찬의 이 제정을 하는 그런 구절이 이제 등장합니다. 이 성만찬이라 하는 것 주님이 우리에게 직접 가르쳤습니다. 주님이 이 빵을 들어서 감사를 하신 후에 떼어주면서 주님의 몸이라고 말씀했고, 잔을 들어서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고, 이것을 마실 때마다 이것을 행하여 기억하라, 기념하라라고 말했고, 그러므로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선포하는 의미가 있는데, 이것이 우리 내 것을 챙기고 내가 먼저 먹고 누군가는 못 먹게 되고 하는, 연합하고 주님을 기념하고 주님과 연합하는 그런 의미는 싹 사라지고 내가 먼저 먹고 내가 먼저 마시고 하는 도리어 가장 귀한 연합과 사랑의 의미가 담긴 성만찬의 의미가 사라져버리고 분열케 된다 그러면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의 만찬을 바르게 행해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27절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합당하지 않게 주님의 빵을 먹거나 주님의 잔을 마시는 사람은 주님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각자 살피고 빵과 잔을 마셔야 된다라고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그렇게 하나님 그리스도의 주신 그 의미와 그 마음을 받아서 성만찬에 참여하는 것, 자기를 살피면서 참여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33절 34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이 먹으려고 모일 때는 서로 기다리십시오. 배가 고픈 사람은 집에서 먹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모이는 일에 심판받는 일이 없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그 밖에 남은 문제들은 내가 가서 바로 잡겠습니다. 그죠? 바른 의미, 바른 뜻, 하나님의 마음이 바르게 드러나도록 우리 모든 것이 삶이 배치가 되어지고 우리의 모임들이 다 배치가 되어진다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장사하는 일들이 있으면 안 되겠죠. 교회는 기도하는 곳이 되어야 됩니다. 성만찬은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그리스도의 마음에 연합하는 것입니다. 주신 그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원래 주님의 말씀의 의도가 드러나는 그런 인생을 사는 복된 신앙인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할 때 그 모든 것에 순종하는 것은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과 주의 뜻과 주의 마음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공동체를 통하여 온전히 드러날 때 주님 주신 축복, 영생의 기쁨들이 우리 안에 지금 여기서 오늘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순종한 인생 되게 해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시험한다든지 우상숭배한다든지 말씀의 경계를 넘어가는 어리석은 일이 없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주말 사역 가운데 주의 예비하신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늘 깨어서 기도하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